그래서 입주금 대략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 이 정도만 보유하고 계시면 나머지 부족분들은 모두 담보대출로 진행합니다. 급행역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요. 안녕하십니까, 백승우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은 경기도 파주에 위치한 경의선 운정역을 도보 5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 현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현장은 총 2개 동 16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1층 같은 경우는 테라스, 2층, 3층은 일반 3룸, 그리고 4층 같은 경우는 복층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현장은 무려 4일 전에 오픈을 했어요. 근데 오픈하자마자 10세대 이상 계약이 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그래서 현장 측에서 조금 오버해서 조금 과장돼서 얘기하는 줄 알았는데 실제 계약서를 확인해 보니까 진짜 계약이 많이 되었더라고요. 이렇게 인기가 많은 이유? 당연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요 역세권 주변 현장 시세 대비해서 분양 가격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실사용 평수 27평 정도 사이즈 되는 3룸 타입인데도 분양 가격 2억 4천, 2억 4천 5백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복층 같은 경우도 가격대가 생각보다 비싸지가 않았습니다. 2억 8천 정도 되는 복층 테라스 타입이었어요. 게다가 담보대출 그리고 실입주금 조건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입주금 대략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 이 정도만 보유하고 계시면 나머지 부족분들은 모두 담보대출로 진행합니다. 복층 테라스 타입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입주금 3천만 원만 갖고 계시면 대출 나옵니다. 그리고 서울 상암, 마포, 공덕, 홍대까지 30분이면 진입할 수 있는 급행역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요. 급행은 경의선 운정역이죠. 예, 경의선 운정역을 걸어서 5분, 그리고 전철 타고 이제 서울까지는 20분, 30분 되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바로 단지 앞에는 이제 농협 하나로마트, 중대형 마트가 입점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운정역 상권, 그리고 카페, 다른 중소형 마트 등 모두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입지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만 단점은 제가 하나 찾았습니다. 바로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밋밋하다고 느껴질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인테리어적인 부분들은 직접 사비를 들여서 시공을 하면 그렇게 가격대가 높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저라면 그냥 이 집을 사고 부족한 인테리어나 이런 부분들은 제 사비로 통해서 투자를 할 것 같아요. 자, 그럼 단점보다 장점이 상당히 많은 운정역 초역세권 현장 소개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진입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정면에 보여지는 게 이제 진입로가 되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폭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차가 왔다 갔다 하시기에도 괜찮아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제 주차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지금 정면에 보여지는 요 추가 동, 두 개 동이 오늘 제가 보여드릴 현장이고요. 이렇게 주차 공간도 100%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바로 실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공동현관 모습 보여지고요. 반층 정도 올라가면 이제 엘리베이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는 현대 엘리베이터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오늘 제가 촬영할 세대는 2층 세대입니다.
문이 닫힙니다. 2층.
자, 이제 2층에 올라왔고요. 바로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일단은 가장 먼저 보실 곳은 이제 전실 그리고 신발장인데, 그 전에 간략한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쭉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거실 주방 되어 있고 3룸 욕실 2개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전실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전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방화문과 도어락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휑하죠. 네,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요. 네, 그래서 중문 같은 경우는 여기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 시공비는 그렇게 많이 비싸지가 않다고 해요. 그래서 한 80만원 정도, 90 요 정도면은 중문 설치 가능하다고 하고요. 그리고 신발장은 두 칸인데 폭 자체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기본 신발장보다 폭이 넓은 신발 수납장이어서 많은 신발을 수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들어와서 바로 우측에 메인 욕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메인 욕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메인 욕실이 있고요. 사이즈는 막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닌데 중요한 거는 욕실 폭이 조금 넓은 편이에요. 네, 그래서 덩치가 있으신 분들도 샤워할 때도 불편함은 없어 보이고요. 샤워 파티션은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네요. 샤워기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젠다이 욕실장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욕실 공간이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중간방 살펴볼게요. 자, 중간방입니다. 넉넉해요. 네. 그리고 해가 쨍쨍하게 들어오네요. 여기다가 이제 침대를 두셔도 되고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 중간방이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침대를 이렇게 이쪽에다가 배치를 하고 붙박이장을 이쪽 편으로, 이쪽 면 기준으로 설치를 하셔도 동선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요 공간을 더 넉넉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이즈 괜찮은 중간방 보셨고요. 자, 이어서 거실과 주방 살펴볼 텐데요. 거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실사용 평수 30평은 조금 안 되지만 그래도 거실 폭 자체가 굉장히 넓게 나왔기 때문에 넓어요. 넓은 거실을 갖고 있습니다. 굉장히 넓고 이 현장은 거실창 기준으로 정남향이고요. 그리고 샤시 같은 경우는 영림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폭이 굉장히 넓어요. 사이즈, 제가 표기된 사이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넓은 거실이었고요. 하지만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은 없어요. 네. 자, 이어서 주방 살펴보겠습니다. 주방도 한 3인 가구가 사용하시기에는 그렇게 부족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위에도 이제 LED 등 매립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제 양문형 냉장고 공간이 되겠죠. 네, 한 대 들어갈 것 같고요. 이 반대편으로 여기는 이제 식탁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식탁 등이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다가 식탁 설치를 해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수납장은 아무래도 이제 주방 공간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수납장은 조금 부족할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뭐 부족해 보이진 않아요, 별로. 네. 그리고 하츠 제품 후드, 슬라이딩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 3인 가스레인지 하츠 제품입니다. 그리고 싱크볼은 조금 넓은 편이에요. 네. 그리고 주방 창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 걱정 없을 것 같고요. 거실 창과 이렇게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맞바람 치기에도 좋아 보여요. 그냥 제가 처음에 소개를 할 때 인테리어가 조금 밋밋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냥 기본 인테리어입니다. 기본 인테리어. 그리고 옆에는 이제 다용도실인데 그 전에 요 공간이 조그만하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이제 수납장이나 진열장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다용도실 공간 보겠습니다. 저기 이제 다용도실 공간이고요. 제가 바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공간은 부족함은 없어 보여요. 네. 왜냐면 요 다용도실 폭도 넉넉해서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일렬로 배치를 해도 딱 적절한 폭입니다. 그리고 린나이 1등급 보일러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주방 쪽에서 보시면 냉장고 자리가 한 대밖에 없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냉장고를 갖고 계신 분들은 여기다가 냉장고를 설치를 하셔도 동선에는 문제가 없어요. 이렇게 직선으로 이루어진 동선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넉넉한 다용도실 공간이라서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배치를 하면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자, 이렇게 다용도실까지 살펴보셨고요. 자, 이어서 작은 방 이동하겠습니다. 작은 방인데요. 진짜 말이 작은 방이지 전혀 작지가 않아요. 다른 현장의 중간방 정도 돼 보이는 수준이에요. 실측 사이즈는 제가 영상 하단에 표기하겠습니다. 그래서 공간이 넉넉해서 뭐 침대, 책상, 붙박이장 다 설치하셔도 넉넉해요. 예.
사이즈 괜찮은 작은 방이었고요. 건너편에는 이제 안방이 되겠죠? 네. 제가 불을 한번 켤게요. 불이 안 켜져 있어서. 안방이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당연히 없네요. 왜냐면 이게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이 되어 있으면은 분양 가격을 조금 높게 책정을 하거든요. 그렇지만 여기는 이제 거품이 없는 그런 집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상당히 넉넉한 안방 공간이고요. 해가 깊숙하게 들어옵니다. 사이즈는 나쁘진 않은데 따로 드레스룸이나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진 않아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붙박이장을 설치하면은 이렇게 길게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다가는 이제 화장대를 여기다가 설치를 하셔도 근데 붙박이장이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네. 여기다가 침대를 이렇게 배치를 하면은 여유는 있어 보이는데, 그래도 사이즈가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안방 욕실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기본적인 안방 욕실이네요. 네. 근데 괜찮은 거는 폭이 넉넉해요. 네. 폭이 넉넉해서 불편함은 없어 보여요. 이렇게 양변기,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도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방까지 살펴보셨고요. 영상 초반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는 이제 인테리어적인 부분이 조금 미약한 편이에요. 대신에 분양가 그리고 대출, 실입주금이 조건들이 괜찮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품 없는 그리고 부담 없는 분양 가격에 초역세권 집을 찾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연락을 빨리빨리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입주금 부족하신 분들도 연락을 주세요. 네. 어떻게 해서든 저희가 최대한 대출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이제 인사를 드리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가성비 좋은 그런 현장 위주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